그래서 십일월 전체 매출을 보시면 사백십일만 팔천백팔십 원.
우리 뭐 급여 같은 거는 다 뺀다, 다 뺀다고 쳐도
다, 다 뺀다. <laughs> 다 뺀다고 쳐도 십이월을 보면 이백이십칠만 사천백팔십 원입니다.
매출이에요. 영업이익이 아니라. 이 정도면 거의 가져, <laughs> 가지는 게 없다.
영업이
과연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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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
오늘 월 마감 일월 일일부터 내일은 영업을 안 하기 때문에 삼십 일 마감.
삼십 일까지
총 사백십칠만 구천백팔십 원. 사백만 원은 간신히 넘긴 했네요.
선방 아닙니까? 사백이면?
선방이라고 하시냐? <laughs> 십일월 때랑 비슷해. 십일월 때랑 조금 비슷하고 저번 달은 십이월보다는 한 두 배 올랐네.
저번 달이 이백 대 아니었어? 아 맞다, 우리 그것도 있어요. 배달했잖아.
아, 맞네.
그래도 한 십?
한 십만 원 정도 나왔겠다.
그럼 한 사백삼십 했겠네.
<laughs>
제일 많이 나간 게
제일 많이 나온 게 에스트레야담이에요. 껄리.
오, 육 점 팔 성적이 좋아.
공격적으로 영업을 했잖아.
그치. 오, 나폴리탄 일 위.
나폴리탄. 브리또볼 이 위, 동죽술집 삼 위.
Don't like you, but I love you. Going above. I don't want you, but I need you. I leave you. I don't like you, but I love you. Going above. I don't want you, but I need you. I leave you. Think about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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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 Think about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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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